오늘은 우리 언론인 여러분께 제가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요한 사건들에 대해서는 우리 언론의 역할이 진실을 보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과 관련해서는 동일한 사건에 대해서 동일한 법원의 다른 재판부가 전혀 다른 판단을 해서 상반된 결론이 났는데도 왜 이런 점에 대해서 우리 언론들은 한번 지적도 하지 않습니까? 어, 안부수 회장에 대한 판결은 북한에 송금한 팔백만 불이 어, 쌍방울 그룹의 대북사업, 주가 부양을 위한 대북사업의 대가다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같은 법원이 판결한 다른 법 판결은 어, 이화영에 대한 판결은 이재명과 경기도를 위한 송금이다, 이렇게 판결하고 있으면 우리 언론에서는 이런 점이 왜 발생했나를 최소한 보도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전혀 이런 점에 대한 지적들을 하지 않습니다. 또 예를 들면 안부수의 그 증언이, 진술이 일정한 시점에서 완전히 반대로 바뀌었는데, 그런데 그 사이에 안부수 딸에 대해서 뭐 집을 얻어주는 이런 매수 행위가 있었다는 그런 보도가 나오는데 왜 우리 언론들은 다 침묵합니까? 아, 그뿐만이 아니죠. 음, 국정원의 보고서에 분명히 이게 쌍방울의 대북 사업을 위한 대북 사업을 위한 송금이다, 주가 조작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아, 국정원 보고서에 따르면 북한의 이호남 정찰총국 간부가 김한신이라고 하는 대북 인도적 사업가에게 주가 조작 대금으로 일주일에 대가로 일주일에 오십억씩 받기로 했으니까 당신이 대신 좀 받아달라라고 하는 얘기가 있었지만 거절했다, 이런 보고도 있습니다. 이런 국정원 보고서, 기밀 보고서가 맞겠습니까? 아니면 이 조폭 출신으로 도박장, 도박장 개설했다 처벌받고, 불법 대부업 운영하다가 처벌받고, 주가 조작하다가 처벌받은 이런 부도덕한 사업가의 말이 맞겠습니까? 이 언론이 이런 점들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지면 어떻게 이런 정말 있을 수 없는 희대의 조작 사건이 가능하겠습니까? 여기 계신 우리 언론인 여러분, 매일 저한테 질문하지만 여러분이 하는 걸 잘 되돌아보십시오. 검찰이라고 하는 국가 권력기관이 사건을 조작하고 엉터리 정보 제공하면 그거 열심히 받아쓰고 조작은 하지만 그에 반하는 객관적인 사실이 나오더라도 여러분은 전혀 그 점에 대해서 관심을 안 갖습니다. 왜 언론이 입법, 사법, 행정에 버금가는 제사부로 존중받고 보호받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진실을 보도하고 국가기관의 권력 남용을 억제하는 그런 순기능을 하기 때문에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보호하고 여러분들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진실을 보도하기는커녕 마치 검찰의 애완견처럼 주는 정보 받아서 열심히 왜곡 조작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여러분들은 왜 보호받아야 합니까? 어쨌든